예, 이어서 종목 캐스팅입니다. 또 단기적으로 관심권에 넣을 만한 종목 어떤 것인지 알아봅니다. 오늘은 한화투자증권 금융플라자 시청지점 정원정 차장님 함께합니다. 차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강진수 앵커와 함께 오늘 어떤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가져오셨는지 힌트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오늘 종목은 2차 전지 관련 종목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 쪽인 것 같은데요. 종목이 워낙 많아서 좀 추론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저것만 보면 차체 플랫폼이니까 뭐 전기차 플랫폼인가? 그러면 현대차 혹은 뭐 이노베이션이 들어서 SK 이노베이션 이렇게 생각되는데 어떤 기업인데요? 예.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2차 전지 관련주는 맞는데요.
네.
뭐 제가 이제 방송하는 특성상 많이 오른 종목은 아니고 2차 전지 중에서도 최근 시장에서 상당히 소외받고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CIS라는 종목을 가지고 와봤고요. 말씀드린 대로 다른 2차 전지 관련주들과 좀 다르게 약간 한 달 넘게 지금 기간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CIS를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은 상당히 지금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있다는 느낌이 조금 많을 거다라고 느끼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8월 달에 한번 급등했던 이후로는 가격 조정을 받고 그 이후로는 또 반등을 못하면서 지금 약간 힘이 빠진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고 지금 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난달 11월 달부터 전고체 전지 이제 양산 라인을 했다라는 개발 뉴스, 양산 라인 개발 뉴스랑 그 다음에 2차 전지 전극공정 이 제조 장비 공급 계약 체결 내용도 약간 공시하는 그런 모습 나오면서 다시 한번 CIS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을 위한 예열 중인 모습이 지금 저는 이제 준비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분기에는 약간 적자를 실적이 나왔었는데요. 3분기에 다시 한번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올해 영업이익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도 약 3년 만에 흑자 전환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흑자 실적은 좀 흑자 실적 기조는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실적이 예상됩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분위기에서 지난주에 주가가 좀 강한 모습이 좀 보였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지난주 금요일에는 60일 이동평균선까지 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 이틀 동안 기관 쪽에서 양매수, 그러니까 기관 쪽에서 강력하게 지금 매수하는 모습 나오면서 조만간 이동평균선을 지금 돌파를 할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돌파한 후에도 안착할 것이다라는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CIS라는 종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2차 전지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지난 주말 주가는 7,080원입니다. 가격 전략은요?
네, 7,080원인데 현재 가격대에서 약 한 40% 정도 상승한 가격인 한 10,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목표가는 10,000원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네, CIS 관심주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시장 특징주 가운데 또 투자 아이디어 골라보겠습니다. 강진수 앵커가 고른 종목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S-OIL을 골라봤습니다. 최근 요즘 주유소 기름값이 3주 연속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큰 타격을 입었던 국제유가가 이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하면서 정유주들도 turnaround 기대감이 실려져 있는 모습인데요. 11월부터 주가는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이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는 아직도 충분한 상승 룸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전히 코로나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어떨지 궁금해서 골라봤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은 휴켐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탄소 중립 정책이 전 세계적으로 이뤄지는 가운데 국내 역시 관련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그중 휴켐스를 골라본 이유는 탄탄한 성장으로 인한 고배당까지 함께 기대감이 실려져 있는 모습인데요. 올해 역시 배당률이 작년 기준으로 6% 이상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권 사업은 마진율이 굉장히 높은 대표 사업으로 최근 환경에 대한 관심과 규제들이 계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휴켐스의 큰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골라봤습니다. 두 종목 캐스팅 부탁드릴게요.
유가가 반등한다고 해서 이제 정유주가 올랐는데요. 유가 상승이 글쎄요, 기조적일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S-OIL 지금 말씀하셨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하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올해는 사실은 최악의 실적이 나오는 그런 해라고 지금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분기에서 3분기까지 연속해서 지금 적자가 나왔는데요. 벌써 이제 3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연간 적자가 1조 1,800억 정도 이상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4분기부터는 뭐 여러 가지 대내 환경이 좀 바뀌면서 흑자로 돌아설 것이다라고 좀 전망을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올해 이제 영업이익은 한 1조 1,000억 이상 적자로 마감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어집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이제 전 세계 이동이 좀 막히고 공장이 돌아가는 게 멈추고 그러면서 정유 수요가 상당히 크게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국제유가도 크게 하락하면서 수천억 원대 이제 그 재고평가 손실까지 나오면서 실적 악화를 좀 부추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체 매출에서 S-OIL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에서 정유 사업 비중이 약 70%가 넘기 때문에 이 다른 정유사들과 포함해서도 상대적으로 이제 정유 사업의 비중이 높은 S-OIL은 유가 하락과 그다음에 정제 마진 하락에 따른 실적 민감도가 상당히 큰 회사다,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정유사에 비해서도 영업 손실이 상당히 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정유 사업에 대한 민감도가 높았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 코로나 백신 이제 상용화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그런 소식으로 통해서 이제부터는 4분기부터는 이제 실적 개선이 좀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 제가 드렸지만 정유 사업에 대한 민감도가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정유에 대한 수요가 바로 회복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실적 개선 속도 역시도 빠르게 회복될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일각에서는 2021년도 영업이익은 다시 한번 1조를 넘어설 것이다라는 지금 기대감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될지는 실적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중요한 부분은 S-오일이 가장 안 좋은, 그러니까 최악의 시기는 이미 지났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제는 더 빠진다라는 그런 이제 두려움보다는 이제는 좀 반등할 수 있다라는 좀 기대감이 더 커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오일 같은 경우 현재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트를 드렸습니다.
단기적인 시황은 안 좋지만 이제 최악의 순간은 지나간 것으로 판단된다. S-오일 하트 의견 주셨고요. 다음은 이제 휴켐스입니다. 휴켐스는 화학회사인데 뭐 늘 얘기되는 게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얘기가 됩니다. 평가 어쩌세요?
네, 이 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좀 먼저 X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예.
지난주였죠. 이게 정부의 이제 탄소 중립 선언 비전 그 선포에서 이제 관련주에 대한 이 선포를 하면서 관련주에 대한 시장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년부터 2025년까지 배출권 거래제 이제 3기가 시행되면서 기업이 이제 돈을 내고 탄소 배출권을 구매하는 비중이 현행 3% 정도에서 10%까지 약 3배 이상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탄소 배출권에 대한 가격도 올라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을 판매하는 기업들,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배출권 가격 상승에 분명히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고 지금 보고 시장에서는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3분기에만 이제 탄소 배출권 판매 매출이 약 350억이 넘어가는 그런 매출이 나왔었는데요. 4분기에는 이제 배출권 판매 또 증가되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라고 하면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다라고 보고 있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이제 고성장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가격대에서 조금 더 상승해서 27,000원이나 28,000원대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긴 하지만 27,000원, 28,000원이라고 하면 현재 가격대에서 약 10% 정도 좀 더 오른 가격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10% 상승을 취하기 위해서 현재 가격대에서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쉽게도 먹을 게 많지 않기 때문에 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X를 드렸습니다.
네, 휴켐스와 S-오일 봤습니다. 10% 상승이라도 뭐 확실한 그게 수익이라고 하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지만 주가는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이렇게 안전마진을 많이 확보한 기업이 좋다는 의견이시네요. 다음 또 두 종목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강진수 앵커.
네, 세 번째 종목은 대보 마그네틱을 골라봤습니다. 앞서 차장님 관심 종목으로 2차 전지 쪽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2차 전지 소재 업체들의 수혜를 또 대보 마그네틱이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탈철 장비에 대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2차 전지 소재에서 이 탈을 제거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전기차용 2차 전지 양산의 필수 소재죠. 이 양극재와 리튬을 공급하는 회사들의 이 대규모 투자가 예상되는 만큼 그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잠재 고객사로는 이 에코프로비엠과 포스코케미칼 등 이 대규모 투자를 앞둔 양극재 회사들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주가 기대감 가져볼만 하지 않을까 해서 골라봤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종목은 코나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신차의 이 전용 스마트 카드키를 공급한다는 뉴스를 읽었습니다. 이 태그하지 않고 소지만 해도 이 도어 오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자체 개발한 이 IC칩 운영체제를 바탕으로 국내 시장에서는 점유율 1위를 달성하고 있고 또 세계에서도 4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생체 인식 기술을 바탕으로 한 지문카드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비자와 마스터카드에서 인증을 받는 등 다양한 전자카드 쪽에서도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번 제네시스 이슈로 좀 주가가 탄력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두 종목 캐스팅 부탁드릴게요.
예, 대보 마그네틱스였는데 과거 이름은 대보 마그네틱으로 부르기 쉽게 좀 상호를 바꿨군요. 요즘 많이 언급이 되대요, 대보 마그네틱이요. 네.
네, 상호가 좀 한 글자 줄면서 조금 부르기가 좀 쉬워졌습니다.
예, 예.
네, 대보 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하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 전지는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업체는 그런 산업 자체는 좋게 보고 있고 대보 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 전지 양산의 이제 필수 소재인 양극재랑 그다음에 리튬을 공급하는 회사들의 대규모 투자가 좀 예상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보 마그네틱이 충분히 수혜를 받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탈철이라고 하면 이제 배터리 소재에서 이제 철이랑 이제 비철 금속 등을 이제 제거하는 기술인데 이 탈철 장비 공급이랑 그다음에 리튬 임가공 사업이 본격화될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주목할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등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뭐 리벤트, SQM 등 해외 기업들이 이제 주요 잠재 고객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주요 이 잠재 고객사들이 대규모 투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분명히 관심이 필요해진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말 이 대보 마그네틱의 이제 수주 잔고는 140억 정도 이상의 수주 잔고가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장비 물량들이 이 장비 주문량이 늘어날 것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수주 잔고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현재 주가는 한번 이제 조정을 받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valuation 상으로 봤었을 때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매수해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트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대보 마그네틱 봤습니다. 다음 코나아이인데요. 코나아이는 참 좋은 기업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올해 좀 우여곡절이 있었죠. 감사보고서 관련해서 이 상장 실질 대상에 들어가서 거래 정지됐다가 10월에 다시 거래가 재개된 상황입니다. 판단 어떠세요? 네.
네, 코나아이는 좀 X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3월 달에 감사보고서상 감사 의견 한정이 나오면서 3월부터 10월 달까지 약 7개월 동안 거래 정지가 된 약간 히스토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래 재개 후에 첫날은 오전에 좀 강한 모습이 나왔는데 오후에 좀 약한 모습 나오면서 거래 재개된 이후로도 한동안 주가가 약세를 보이면서 2만 원대 초반, 2만 800원까지 주가가 하락했다가 최근에는 좀 시장이 강한 모습 나오면서 2만 7천 원대까지 다시 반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코나아이에 지금 한동안 좋은 뉴스는 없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뉴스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강력하게 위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난주에 이제 제네시스 GV70 차량에 탑재되는 이제 스마트키 관련해서 이 스마트키 카드를 이제 공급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장중에 지금 강한 흐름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장중 강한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했다라는 점은 조금 아쉽다라고 보여지고 이 뉴스가 나왔다는 것 자체의 의미는 이 코나아이의 기술력이 이제 대내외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기술력 인증받은 이 부분이 실적까지 이어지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로 이어지는지까지 지켜보신 다음에 움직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실적까지 개선된다라고 하면 코나아이의 주가가 현재 가격대보다 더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이 작년까지 코나아이가 4년 연속 영업이익 적자가 나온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으로 더 이어지면서 실적이 다시 한번 이제 개선되는지까지 확인하고 더 비싸더라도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섣부른 이 좋은 뉴스에 매수하시기보다는 실적이 진짜로 이제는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지 그렇게까지 지켜보시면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쉽지만 X를 드렸습니다.
종목 캐스팅 한화투자증권 금융플라자 시청지점 정원정 차장님, 강진수 앵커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